중금속이나 어,
인천시가 캠프마켓 우선 반환구역인 군수품재활용사무소 부지 내 다이옥신류 등으로 오염된 토양의 정화 방안 설명과 시민들의 의견을 듣고자
내인이신 김상길 부구청장님 참석하셨습니다. 검토하는 것으로 의견을 냈습니다.
어려움을 함께 해주신 지역인 미군부대 부지를 우리 부평 구미 그리고 어, 분리된 것 중에
캠프마켓 환경정화 주민공청회를 개최했습니다. 이번 공청회는 작년 시월 이십칠일 캠프마켓 환경오염 정보공개, 십이월 육일 캠프마켓 환경오염
에게서 부평미군기지가 이전이 확정되었고
시민 또 부평 지역사회 또 시민단체
및 정화 방안 정부합동설명회 이후 국내에 정화 사례가 없는 다이옥신류의 정화 방법을 마련하기 위해 삼 개월에 걸쳐 다섯 차례의 시민참여위원회 등의 논의와 최근 실제 해외 정화 사례 조사를 거쳐
전체 면적 육십만 육천 평방미터 중 실시계획 인가 신청을 하여 실시계획 인천광역시 신은호
지역인 미군부대 부지를 우리 부평 구미
이루어졌는데요. 그동안 시민참여위원회 등에서 논의되었던 여러 가지 방안들에 대해 엔지오 등 일부 시민들은 스웨덴과 같은 강력한 수준으로
이제 활용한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냐 이 부분을
제일 기와 제이 기 시민참여위원회를 운영하였으며
외부 반출 정화 등을 요구하였고, 일반 시민들은 차분하게 정부의 설명을 듣고 난
어려움을 함께 해주신
구역 같은 경우는
뒤 마무리됐습니다.
가 이전이 확정되었고 구리시는
인천시 관계자는 그동안 시민참여위원회의 논의 과정 및 오늘 공청회에 많이 참석해준 시민들을 볼 때 캠프마켓 군수품 재활용사무소 지역 복합오염 토양정화 문제는
많은 주민들께서 어떤 기간에 대해서 관심을 많이 갖고 계셨습니다. 감사를 좀 드립니다. 오늘 공청회를 통해서
에게서 부평미군기지가 이전이 확정되었고.
성숙한 시민들이 지역 현안을 고민하고 해결해가는 과정으로 이해할 수 있다며 정부에서도 이런 점을 고려하여 많은 시민들이 이해할 수 있는 수준의 정화 방안을 마련하길 기대한다고 말했는데요.
피해가 가지 않도록 조치를 취하겠고 또 운반 간에는 오염 될 것을 확신합니다. 어려움을 함께 있을 것이라고 판단되겠습니다. 그 부분을
시민들의 염원대로
이제 활용한 사람.
지역인 미군부대 부지를 우리 부평 구미.
조속한 정화와 반환을 위해 적극적으로 노력하는 인천시의 모습을 기대하겠습니다. 온통인천뉴스 최보슬입니다.